때는 죄인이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 고맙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게 자기 부정이에요. deny예요. 자기를 부정한다. 부정하라는 게 알긴 알겠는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부정할까가 좀 애매한 구체적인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인이었다라는 것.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라는 표현을 성경에서 갖다 이용해 쓴다 보면 적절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를 부인하는데 이 부인한 상태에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내 몫에 대인 십자가를 지고 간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땅에 인간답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 몫에 태인 십자가를 지고 가요. 많이 배웠거나 적게 배웠거나 돈이 많거나 적거나 잘났거나 못났거나 관계없어요. 자기 책임을 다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가르쳤을 때 어떻게 가르쳐요? 책임성 있는 아이. 그리고 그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아이로 키워갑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이고 이것을 떠나서 그거는 다 플러스의, 그죠? 사이드에 있는 거거든요. 본 메뉴는 바로 그 부분입니다. 책임을 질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대개 보면 우리는 어른으로서 자식들에게 책임을 지지 않게끔 만들어가죠. 어떻게 하면 피해가기만 하고 비 사이로 막 가면 되는 거예요. 비만 안 맞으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의 가르치게 되죠. 그리고 선택을 함에 있어도 분명히 책임과 함께 연관된 모습을 가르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 또 엠지 세대 속에서 때론 새로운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감당치 못한 전혀 새로운 종족 같은 느낌, 우주인 같은 느낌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여전히 부모가 자식을 가르쳐야 되는데 부모조차도 이미 코로나 시대라든지 엠지 세대에서 사고가 다양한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사고와 삶 속에서 우리가 꼭 그렇게만 살아가야 되느냐? 오직 한 길로만 가야 되냐? 왜 한 길인데? 삼백육십 도 각도에 봤을 때 삼백육십 도 다양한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면 되는데 왜 굳이 한 길을 걸어가라고 하느냐? 왜 이렇게 외롭고 힘든 길을 가라고 하느냐? 근데 주님은 좁은 길로 가라라는 것이었어요. 비유로 말하기를 큰 길로 가면 누구나 갈 수 있다? 아무나 갈 수 있다? 결국은 그 길은 끝이 있는데 죽음으로 연결된 것이다 라고 해요. 그러나 좁은 길은 힘들고 어려울 수 있다. 그러나 그 길을 가게 되면 넌 생명의 길로 가게 될 것이다. 네 눈에 보이는 건 힘들고 어려워도 앞에 보면 놀라운 세계가 펼쳐질 것이다. 주님은 이렇게 성경을 아주 꼭꼭 집어서 이야기해 줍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그러나 종교는 애매모호하게 아리까리하게 몽학선생 초등학문 이란, 이란 개념을 가지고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저희에게 얘기해줘요. 그래서 과연 여러분들은 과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정확하게 판단해 보십니다. 우리 하나님 보이지 않아요. 만지지 않아요. 때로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내가 기도한다고 그분이 들어주시는 것 같지도 않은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나아가고 자신의 몫에 대인 십자가를